이 오버롤 데님 원피스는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기본 핏으로 누구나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민소매 디자인과 스퀘어 넥 네크라인이 세련된 무드를 연출해줍니다. 롱스커트 스타일과 H라인 실루엣이 날씬한 라인을 만들어주며 무지 패턴으로 깔끔하고 심플한 매력을 더합니다. 소재는 부드럽고 튼튼하여 오랜 착용에도 변형이 적고 겨울까지 착용 가능해 활용도가 높습니다. 리뷰에서도 기장과 디자인, 소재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 포인트 아이템으로도 손색 없으며 편안한 착용감과 빠른 배송까지 고객 만족도가 뛰어납니다. 데일리 룩이나 특별한 자리 모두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이 제품으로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